안녕하세요. 우리는 천개한 것들이에요. 팀은 이렇게 둘둘 나눠줬고, 오케이, 잡았어.
잡아, 잡아, 잡아. MB가 이렇게 좀 받쳐주는 거.
아, 처음인데 이걸 꼭 처음부터 그래야 되겠어?
졌기 때문에 한강 10km 달리기, 남산 정상 오르기, 산스장 가서 1시간 동안 운동하기.
와.
안녕하세요. 우리는 천개한 것들이에요. 저희가 오늘은 설날을 맞이해서 윷놀이를 한번 진행해 볼 건데요. 윷놀이에 앞서서 우리 먼저 새로운 멤버가 있는데 혹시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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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나가봐.
어디로 가?
안녕하세요. 저는 홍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
네, 저희가 오늘 2대2로 윷놀이를 한번 진행해 볼 건데 각 칸에 운동이 걸릴 때마다 그 칸에 맞춰진 운동을 우리가 수행하면 되겠습니다. 먼저 팀 선정을 할 건데 보시죠. 하나, 둘, 셋! 초록색. 초록색. 팀이 MB 한 팀, 홍씨, 눈프 한 팀. 이렇게 해서 게임 진행하겠습니다.
와!
야, 근데 이게 이렇게 된다고?
예!
예호!
그러게, 재밌네.
팀은 이렇게 둘둘 나눠줬고 누가 먼저 성공을 할까요?
응?
에?
응?
에? 에?
어?
에?
개.
자, 홍씨 먼저.
가보겠습니다.
응?
개! 중량운동 5개네요. 필라토리.
밀리터리 프레스.
음?
밀리터리 프레스, 오케이. 5개 하셔야 되는데.
네.
중간에 던져서.
5개!
네, 그럼 밀리터리 프레스 50kg를 5개요.
근데 밀리터리 프레스가 뭔가요? 이거지?
네?
어떻게 해볼까요?
어떻게 보조를 해서 한번 들어볼래? 아니면 길 치자는 거 아니면 두 칸이라도 가자고.
아니, 근데 실패!
실패!
실패했습니다.
실패. 자, 두 칸 백.
맞아.
자, MB.
하지 마세요.
오케이, MB. MB, let's go!
어?
뭐야?
백도, 백도, 백도.
백도다. 저러면 못 가죠?
아니, 차라리 안 가는 게 나을 수도 있어. 저런 거 걸릴 바에야.
맞아.
헐!
거의.
걸.
아이, 맨몸 정도야.
저예걸. 맨몸 운동 뽑으세요.
뽑아주세요. 액션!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야, 목표야. 야.
던집니다.
던지세요.
갑시다. 걸!
걸! 오케이, 잡았어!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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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가자, 가자, 가자.
낙이다.
낙이다.
아, 이거 낙이야?
낙이지?
아, 그러면 낭 있는지 몰랐으니까 다시.
낙입니다. 아니, 내가 아까 낙이라 그랬잖아.
낙 없이, 낙 없이요. 왜냐면 여기 너무 좁아요.
어, 맞아. 그거예요.
아, 새로 해서 그냥 맨몸 할까?
또, 오케이. 그래?
색깔 없는 게 맨몸.
응.
뭐야?
턱!
어?
10개 이후에 좀 도와주는 거 돼요?
10개 이후에?
10개 지나고 나서 MB가 계속 좀 받쳐주는 거.
아. 처음인데 이걸 꼭 처음부터 그래야 되겠어? 손 잡고 이 팔이.
어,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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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빨리 성공?
성공했나요? 이번에 했어요? 오케이.
우리 왜 하나도 못 나갔어?
고생했어요.
어.
걸! 또 걸 나왔어.
잡았다.
아,
좋았다.
집에 못 가. 집에 못 가.
나도 한 번 더 던져.
한 번 더 던져요.
던졌어.
잡았습니다.
이거 뭐, 또
개!
가시죠.
제기차기 한 번에 10개 차기죠. 한번 해볼게요.
네.
하나. 하나.
오케이, 오케이.
이거 너무.
아홉 개 차면 돼. 아홉 개 차면. 아홉 개 차면 지름길 이용할 수 있어.
그치.
아니, 앞에 안 보여, 진짜요.
아홉 개.
9개만 차면 돼요, 오빠.
아까. 야.
9개, 9개.
그거.
아,
좋아요, 좋아요. 개.
오케이.
맨몸으로 갈까? 아니, 그러니까 맨몸이 더 힘들 수도 있어. 차라리 중량이 5개니까, 어.
스쿼트.
스쿼트, 어휴.
오, 스쿼트.
스쿼트. 스쿼트, 스쿼트.
야, 그거 보일까?
스쿼트.
40kg.
40kg, 오케이.
오케이.
왠지 걸어올 거야, 거의.
개.
개?
잡아버릴까, 오빠?
좋았어, 잡아, 잡아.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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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뭐야?
개!
개? 뭐,
맨몸 운동 20개. 뭐야?
또 바뀐 거 아니야? 뭐야?
야, 씨.
빨리빨리 하세요.
또! 뭐? 어, 저기 하나밖에 없어? 뭐?
도.
가볼까?
오케이, 갔다.
가봐.
자신감.
뭐?
걸.
제기차기.
오케이.
가보자고. 뭐야? 너무 컸어?
네.
어.
오, 오, 오!
자, 이제 홍씨.
감사합니다. 개! 쭉 나갈까요?
오케이. 쭉쭉 갈 거야? 오케이.
네, 중량.
쭉 나가자. 스쿼트!
주사위.
응. 오, 20kg.
10kg? 할 수 있어. 근데 이거는 등에 짊어지는 거예요?
그치?
응.
오케이. 됐어, 됐어.
잠깐만, 잠깐만, 나 팔이 쥐났어.
어? 어, 저게 더 웃겨. 20kg 들고 있는 거.
좋았다.
한번 윷 던져볼까? 윷? 윷 하면 잡고, 그럼 우리 두 번 더 던질 수 있어.
그치? 뭐, 네?
그,
아니.
따라할까? 맨몸 운동.
맨몸 운동?
턱걸이, 턱걸이. 턱걸이 5개인가요?
아니요, 20개예요.
20개예요?
시작.
20.
어.
의지가 없지?
왜 두 발부터 그래?
아니, 뭐 하는 거야? 어, 뭐?
뭐야?
뭐? 뭐?
개 걸리면 한 번 더 하겠네?
조금 나오면 좋겠다. 아우, 아깝다.
도, 모, 도.
개.
오,
어떻게 또 해?
투호를 먼저 시도를 하고 우리가 3개 넣으면 지름길로 가는 거고 아니면 플랭크 한 차례 유지하면 돼.
5개 중 3개.
연습 게임 없어요, 연습 게임?
그런 게 어딨어요?
오케이.
오!
오.
오!
오케이, 그리고 플랭크 한 차례 유지.
플랭크 시작할 때 할 거예요.
잠깐만.
오케이.
천천히 던져도 되는 거 아니에요?
안 던져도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나 천천히 던져도 상관없어. 할게요.
네.
뭐야?
걸입니다.
어?
투호 던질 거예요? 아니면 출발할 거예요?
응.
투어 한번 던지자.
이거 던질까요?
오!
어떻게 할까?
그냥 지나가.
해볼까?
어?
해볼까?
뭐라고?
해볼까?
그래, 해보자.
그냥 지나가라니까?
좀 회의를 더 해볼까 우리? 여기 끝에서?
오케이.
네, 끝.
너무 먼데? 세 개니까 들어간다고?
화이팅!
아니 우선 이게 보이지도 않아. 잠깐만. 이렇게 자.
오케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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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Bank shot, bank shot.
뭐야 이거?
저기 들어간다고?
아.
아,
홍시 차례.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아이씨, 뭐 나오면 좋겠다. 어림도 없는 개네요. 어떻게 하고 싶어요?
나가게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래?
나가기 고
오케이.
오케이.
있는 거지. 뭐야?
오!
뭔데 뭔데?
팔벌려뛰기다.
팔벌려뛰기!
아, 잠깐만 어디 있지? 솔직히?
아니, 그걸 뭐하러 세?
그래? 알았어. 하시죠 그냥. 오.
가보겠습니다.
오케이.
자, 이제 MD.
빠르게 해야지, 빠르게.
빠르게 해봅시다. 그래.
와, 이거 아이씨,
뭐야? 걸. 눈 먼저 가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오케이!
이건 한 번 더, 한 번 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시발.
한 번 더, 한 번.
우리 나가자.
아니요, 선생님 잠깐만요.
고.
가슴 높이를 안 던지잖아요. 이거 못 봐줍니다. 이거 안 돼요. 아까부터 가슴 높이를 안 던졌잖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타임, 타임, hey, hey, hey.
에?
도, 도, 도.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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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아니,
아, 그러면 다시 가슴 높이로 던질게요. 가슴 높이부터 해가지고.
도대체, 아니 아까 이거 우리 잡힌 거부터 해야지. 뭐 하는 거야? 야, 카메라 VAR 돌려.
<laughs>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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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VAR 돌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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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니, 오케이가 아니지 이거는.
여러분, 이렇게 사이가 안 좋아질 수 있어요.
<laughs> 아니, 이 게임은 냉정해야지. 이거 언제까지 봐줄 거야?
아니, 아니.
오! 진짜 짜증나, 부러워.
6, 9, 6, 9.
예쁘다, 예쁘다. 할 수 있어, 오빠, 괜찮아?
나야?
응.
아, 배고파, 씨.
하, 지친다, 이제.
오빠 카메라 다 가리고 있거든요. 이쪽으로 오실래요?
아, 미안하다.
어!
안 보여가지고. 안 보였어, 안 보였어. <laughs>
어.
네!
개.
맨몸 운동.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중량이잖아.
해.
아니지. 아니죠.
중량이지.
어? 왜? 빨간색인데?
아, 죄송합니다.
뭐야? 어딨어?
뭐예요?
진짜 더러운 것만 걸린다.
10kg 나오길 빌어요.
10kg, 10kg.
Surprise, motherfucker.
60kg?
못할 것 같냐? 안 돼요!
안 돼, 안 돼.
괜찮아.
오케이.
인생의 무게를 느꼈어.
우리 백도만 안 나오면 되잖아.
백도만 안 나오면 날 수 있어.
안 걸렸어.
걸!
어?
걸입니다.
오케이. 나갈까, 그냥?
나가, 나가, 나가.
게임을 즐길 줄 모르네.
후!
아주.
야.
30.
홍시고. 뭐야?
Yes.
도?
오케이, 맨몸 운동.
아주 좋아.
맨몸 운동.
30분 출발입니다.
네, 뭐예요?
버피, 아, 헤이.
버피.
준비, 시작.
우와, 빠르다.
몇 개 했어요?
아홉.
어?
왜 멈춰?
열,
열, 하나,
열하나, 열아홉. 와, 대박.
걸, 끝.
성공.
성공.
성공했는데 도 나와서 잡으면 재밌겠다.
42초밖에 안 걸렸는데?
오케이.
41초.
고고. 걸.
골.
You go girl.
맨몸.
버피 올려라.
에헤. 팔벌뛰, 팔벌뛰, 팔벌뛰. 진짜?
6초.
당장 맞아. 조용히 좀 해주세요.
뭐예요? 네. 잡아? 잡아? 잡았어? 오케이. 한 번 더. 우리 잡혔어, 근데. 뭐야? 도.
맨몸.
해야 되는구나.
잡힐 거면 내가 운동 실패했지.
아, 잡혔어?
뭐예요? 버피?
팔벌뛰.
아,
빨리 해.
빨리 던져주세요.
시작하면 돼요. 오케이. 뭐야?
신기해.
뭐?
뭐?
도?
뭐?
오, 오, 예!
예.
Yes, yes. 한 번 더.
한 번 더.
벌이나 두.
뭐야?
걸, 걸.
벌이야, 벌.
개, 개.
개, 개. 개. 그러면은
일단 제기차기 가자.
제기차기 가고, 그 다음, 오케이.
두 칸.
그러면은 우선 제기차기부터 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잠시만요. 저희 제기차기 하실 건데 나와주세요.
나와주실래요?
나와주실래요?
예, 마침 끝났어요. 어차피 안 될 거 뭐 하려고 하나.
잡는 것도 플러스로 할까?
아, 그래. 잡는 거 플러스로 하면 되겠다.
그럼 이제 개 갑니다.
이렇게.
오, 오케이.
맨몸 운동.
맨몸 운동.
시작.
아, 도네, 도. 업을까? 아니야, 너무 위험하니까 중량운동 5개로 가자.
아.
왜냐면 유시 너무 빈티나. 밀리터리 프레스.
끝. 1분 안 지났어?
1초 지났어요.
1초 지났대요. 실패!
진짜로?
실패. 오, 나오세요.
아, 진짜 1초 지났다고?
진짜.
이렇게 갈게요.
7272 뱅뱅 도리도리 뱅뱅. 제기차기 실패.
살 떨려.
아, 아이고, 아이고.
살 떨려, 살 떨려. 이거 잡히면 안 돼.
응?
어?
잡아?
그럼 잡아야지.
잡아. 빨간색.
뭐, 안 잡아? 그러면 잡을 수 있는데?
잡아. 저거 2개짜리야.
와.
딴 거부터 할 수 있잖아.
걸.
뭐야?
안 끝나. 좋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새로 가면 잡힐 수도 있으니까 전진하자. 이렇게 맨몸운동 뽑아주세요. 턱걸이. 와, 턱걸이 20개.
이거 뒤로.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1분 지났어?
아니, 26초.
안 지났어? 오케이.
뭐야, 뭐?
뭐야?
어, 뭐 나왔어?
오, 뭐.
뭐? 뭐야? 오!
뭐의 백도?
중량 5개.
응.
오케이.
벤치프레스?
벤치프레스. 야, 옷이 안정적이야.
셋, 넷, 다섯. 다 올리고.
하나, 둘, 셋.
개.
잠깐만, 이거 벤치프레스 높이가 아닌데?
개인데 투호 갈까요?
너무 높은데?
쟤네 노란색이 유지 나올 가능성이 있을까?
앞에 있는 거 선도 갈까요?
그치.
이거 계속 바꿔야 돼가지고.
데드리프트는 뭐야? 정신 차려, 오빠.
좋았어.
20kg.
됐어, 됐어. 아이, 됐어, 됐어.
20kg.
윷!
오, 윷!
오케이.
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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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
일단 업었고.
아니, 미친 거 아니야? <laughs> 오빠, 쟤네가 윷 나올 가능성이 있을까 했는데 윷 나왔어.
뭐야?
개.
개?
오케이. 윷개.
6개.
야, 우리 돌리자, 그냥. 중량.
다행이다.
중량.
초록색.
아, 그러네.
잡히는 대로 뽑았어.
이거 두 배로 해야 되는 거 알죠?
밀리터리 프레스.
밀리터리 프레스.
오케이.
제발. 오케이!
오케이.
<laughs> 10kg.
빼기 귀찮으니까 이걸로 그냥 할게요.
20kg로요?
아, 20kg로 하고.
오! 오!
뭐야?
개.
오케이. 어떻게 할 거야?
오케이, 오케이.
투호?
좋아, 아시죠? 설마 또 유지 나오겠어?
아닙니까?
쟤네들이?
인생 몰라, 오빠. 다트 아닙니다. 다트 아니에요.
할게요.
다시요.
어디? 걸.
다행이다, 진짜.
스컬.
도망가자, 그냥. 우리 따라가자.
도망갈까?
저기 쫄리게 따라가.
백도 걸리면 안 돼.
백도,
어디 갈까?
나갈까, 그럼?
어?
아예 나갈까?
세고 나가자.
어. 담배?
행잉레그레이즈.
뭐야?
힘내네. 1분에 20개.
시작.
와.
하세요, 이제 우리 윷 던지세요.
둘, 셋.
두 개?
쟤네들 없자.
업자. 업을래요.
끝!
잠깐, 봤어? 봐봐.
성공, 성공.
데드리프트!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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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뭐야?
뭐야?
30kg라고 해요?
30. 오케이.
잘하네.
그게 뭐야?
좋아, 이제.
힘들다, 이제.
이거, 어?
하나 더.
오케이.
What?
6. 오케이!
뭐.
6.
아, 진짜?
모래.
뭐? 걸? 그러면, 걸,
엎은 다음에, 어? 아, 빨리 다 나오고.
모,
괜찮겠어, 그거?
오.
모,
맨몸 운동.
버피.
어디?
버피.
3분의 60개.
3분 60개?
세 개니까.
아.
시작.
오.
조심해요.
오.
둘,
점점 앞으로 오는데?
안 돼, 안 돼.
27,
이 잼비야, 힘들면 그냥 포기해.
지금 얼마나, 몇 분 남았어?
28.
지금 1분 30초야.
오, 딱 반절했어, 오빠. 포기?
포기해, 포기.
포기?
아니, 그게 아니라, 과호 봤어요.
오, 그럼 안 돼. 다음 누구죠? 루프신가요?
네, 루포씨 백도만 안 나오면 돼.
백도 나왔으면 좋겠다.
100도만 안 나오면 돼, 괜찮아. 뭐해?
이거 뭐 나왔는데? 개.
오케이.
왜요?
자, 일단 운동?
응. 한 번 더 해야 돼.
아예 뭐, 운동이 의미가 없으니까.